5번을 풀기 위해서 가우스 함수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자, 가우스 함수는 우리가 그래프 떠오르죠. 그래프는 계단 모양의 함수. 자, 가령 x가 0에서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수, 요런 수들을 이렇게 요 가우스 기호 안에 넣으면 얘는 뭐다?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0이죠. 그리고 1에서 또 2 사이 요런 수를 넣으면 가우스 값은 뭐다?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1이 되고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경우에 가우스 값은 2가 된다. 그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일반화를 시키면 어떻게 된다? n에서 n 플러스 1 사이이면 가우스 값은 뭐가 되겠다? 얘 따라가죠. 그래서 n이 되겠다라는 거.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그래프는 0과 1 사이에서는 y는 0이라는 직선 그어주면 되고 1과 2 사이에선 y는 1, 2와 3 사이에서는 y는 2 이런 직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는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서는 y는 마이너스 2라는 직선. 자, 모양이 이렇게 계단 모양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그려주면 얘는 이제 0은 들어가죠. 0에서 1 사이인데 0보다 크거나 1보다 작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그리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2일 때도 가우스를 취하면 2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이고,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모든 정수에서 얘는 불연속이죠. 자, 불연속인데 이렇게 지금 한번 1일 때 우리가 1의 우극한과 1의 좌극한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1의 우극한은 1의 오른쪽에서 다가갑니다. 1의 오른쪽에서 다가가자. 다가갔더니 뭐다? 쭉 1이다. 그죠? 자, 요 값은 1. 그리고 1의 왼쪽에서 다가가 보자. 1의 왼쪽에서 그래프를 따라가면 요 값은 뭡니까? 0이죠. 요렇게 극한값이 다릅니다. 요 경우 우리가 지금 극한값이 다르니까 일단 불연속이죠. 불연속이고 지금 특징이 1의 우극한은 1이 나오고 1의 좌극한은 얘보다 하나 작은 0이 나온다라는 거. 이런 거 한번 봐두고, 그러면 이제 문제로 가서 x가 n이라는 정수에 가까워지는데 이제 n보다 큰 값에서 n에 가까워진다라고 하면 요 함수 지금 요런 꼴에 가우스를 포함한 이런 꼴의 함수의 극한값이 어떻게 되느냐. 자, 그러면 n 방금 1일 때 봤잖아요. 1일 때 우극한일 때 뭐다? 이렇게 얘와 같은 수가 나옵니다. 지금 보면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수인 경우에 자, 2인 경우 한번 볼까요? 2일 때도 2의 오른쪽에서 다가가면 2죠. 그런데 2의 왼쪽에서 다가가면 그것보다 작은, 하나 작은 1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다가가면 얘가 뭐가 된다? N에 가까워질 때 얘는 가우스 값은 n이 되죠. 그리고 분자도 마찬가지 다 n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약분시키면 n 플러스 1로 정리가 되고, 자, 좌극한은 어떻게 됩니까? 좌극한은 얘가 정수일 때 좌극한은 이제 우극한 값 요것보다 지금 얘보다 하나 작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예를 들어 보니까 어떤 성질이 있다. 가우스 x 지금 n의 왼쪽에서 n보다 작은 값에서 다가가면 얘는 요것보다 하나 작은 수 n-1이 됩니다. 그리고 그럼 마찬가지 n-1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는 뭐다? X가 n에 가까워지니까 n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 제곱 빠졌다, 그죠? 제곱. 그러면 이 극한값이 k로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뭐다? 요 값과 지금 우극한 이 값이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이제 n을 구해주면 되죠. 그럼 양변에 n을 n-1을 곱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해주면 n제곱은 없어지고 양변에 n제곱 이렇게 없어지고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2다. 그럼 n은 2가 나온다, 그죠? 그런데 우리는 k값 구해야 되니까 k값은 뭐다? 지금 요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질 때의 극한값이죠. 그럼 여기 n 플러스 1이 k니까 n에 2를 넣으면 k는 3이다. 8번입니다. 자, x가 한없이 작아진다. 자, 마이너스 무한대 대입해볼까요? 자, 그럼 뭡니까? 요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자, 분자 분모의 차수를 비교해라. 얘 1차, 분자도 1차. 차수가 같을 땐 그렇죠. 최고차항 계수 비에 수렴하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이렇게 a가 됩니다. A가 된다. 그럼 요 극한값은 이제 a고 그 값이 2a 플러스 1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a는 뭐다? 마이너스 1이다. 그죠?
자, 9번. 자, 9번은 지금 함수 fx에 대해서 얘가 0 아닌 일정한 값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0 아닌 일정한 값을 우리가 뭐 알파라고 한번 해봅시다. 알파라 하자. 그러면 이제 얘가 알파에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이 극한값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위에 극한은 지금 x가 x2에서의 극한이고 지금 아래식은 뭐다? 0에서의 극한입니다. 그럼 요걸 좀 맞춰줘야 되니까 어떻게 한번 해보자. 지금 요 부분도 복잡해서 또 보기가 싫으니까 간단하게 하기 위해 x-2를 t라고 한번 치환해 봅시다. 자, 그럼 x가 지금 2에 가까이 가는데 그럼 t는 어떻게 됩니까? T는 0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이제 위의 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T에 대한 식으로 t가 0에 가까워지고 t분의 ft, 자, 요런 극한이 됩니다. 얘를 내가 알파라고 했다. 자, 그러면 이 알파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이용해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값, 요 지금 주어진 식을, 자, 요 모양을 이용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자? 자, 지금 얘는 t고 위의 식은 x다, 그죠? 얘도 어떻게 바꾸면 된다? 문자에 불과하니까 요거 x로 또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요렇게. 그럼 얘는 자, 요걸 이용하려면 요 식에서 어떻게 하면 되겠다? 요 모양이 나와야 하니까 자, 요렇게 x로 나눠주면 되죠. X로 똑같이 분자 분모에 나누겠습니다. 나누면 이제 x분의 fx 마이너스 얘는 x 하나 약분해서 x 분자는 이렇게 정리되죠. 그런데 자, 이제 그럼 0을 대입해 봅시다. 0 대입하면 얘는 0, 0 해서 사라지고 얘는 뭡니까? 방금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했죠. 얘 알파, 얘도 알파. 그러면 알파분의 3알파다. 그죠? 따라서 알파 약분하면 뭐다? 답은 3이다.
10번. 자, 10번은 역시 극한 문제입니다. 자, A는 지금 0, t, 그리고 B는 마이너스 1,0. 자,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구할 수 있겠다, 그죠? 자, 직선 구하고 갑시다. 자, 요 직선 L이라고, 요 직선 L은 자, Y는 기울기가 뭡니까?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반대 방향으로 뺄까요? 자, 요렇게 X의 증가량 1분의 Y의 증가량 하니까 T다, 그죠? 기울기가 T입니다. 그럼 기울기 적고 X 마이너스 지나는 점에 X좌표, 지나는 점에 Y좌표 하면 되는데 Y 절편이 바로 나와 있다, 그죠? 그래서 기울기가 T이고 Y 절편이 여기 역시 T다. 그러면 T로 묶어내 놓을까요? 요렇게 되겠습니다. 직선 L 구했고, 자, 이 직선하고 원하고 교점 중에 B가 아닌 점을 P라고 하고, 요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지금 PH 길이 곱하기 OA. 자, OA는 우리가 이미 길이를 안다, 그죠? A좌표. 지금 A가 Y좌표가 T이기 때문에 요 OA는 뭐다? OA는 T입니다. 자, PH도 뭡니까? PH도 요 길이니까 P의 Y좌표겠네요. 그죠? Y좌표를 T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가 직선과 원의 교점이기 때문에 두 개를 연립해야 되겠네요. 자, 연립하는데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건 뭐다? PH의 길이, PH 길이는 뭐와 같다? P의 Y좌표와 같기 때문에 Y좌표를 구합시다. 그래서 요 원의 방정식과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뭘 구하자? X는 필요 없고 Y만 구하면 되니까 Y를 구합시다. Y를 구하려면 X를 소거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러면 X, 자, 요 직선식을 X는으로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양변에 T로 나누고 X는으로 정리하니까 T분의 Y 마이너스 1입니다. 이걸 어디다? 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해서 y를 구합시다. 그럼 x자리에 넣어 볼게요. 자, 2차 방정식 만족시키는 y값 구합시다. 그럼 자, 이렇게 되고 1은 소거가 되고, 자, 그럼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t제곱분의 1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1 이렇게 y제곱 마이너스 t분의 2y는 0이 되죠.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면 자, 요거 통분할까요? 통분해서 이렇게, 자, 우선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 y 묶어내면 된다, 그죠? Y 묶어내고 이걸 통분해서 이렇게 남은 y 적어주고, 자, 지금 y만 묶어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둘 곱해서 0 나오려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 되면 되죠. 그런데 우리 p는 뭐다? P는 지금 직선하고 원이 만나는 점이 이렇게 B와 P가 있는데 B가 바로 뭐다? B가 바로 Y가 0인 값이죠. Y좌표가 0인 값. 그러면 P의 Y좌표는 여기서 나오겠다. 그죠? 여기서 나옵니다. 그럼 요걸 정리를 하면, 자, 이항시키고 요거 양변에 역수 곱합시다. Y는 t분의 2 그리고 1 플러스 t제곱분의 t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t는 하나는 약분시켜 놓으면 이제 얘가 뭡니까? P의 y좌표입니다. 그럼 P의 y좌표 구했고 이게 바로 뭐다? PH다. 그럼 여기 이제 주어진 식에다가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주어진 식 얘는 OA가 T입니다. 그리고 PH는 방금 구한 1 플러스 t제곱분의 2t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무한대 넣었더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그리고 뭐다? 차수 비교하니까 분모 차수 2차, 분자도 2차. 그럼 요 차수가 같은 경우는 극한값 뭐다? 최고차항 계수 비다. 그러면 분모의 2창의 계수 1, 분자의 2창의 계수 2 해서 답은 2다.